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인천 간석동이에요. 간석 오거리역에서 칠백 미터 떨어져 있는 역세권 이제 쓰리룸 매물 보여드릴 건데요. 재래시장 인접해 있고 초중 가까운 학세권입니다. 세 개의 방과 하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실평수 스물다섯 평 가까이 되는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요. 특히나 안방이 굉장히 커요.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오피스텔이 아닌 주택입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내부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현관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저 바로 앞에 두 개의 슬라이딩 중문되어 있습니다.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힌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현관 전실도 굉장히 넓은 편인데요. 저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총 세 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거울로 포인트 시공되어 있어 가지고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타일 소재로 되어 있으며 그 다음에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요. 자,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요. 먼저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시원시원한 구조에다가요. 어, 특히나 안방 같은 경우 굉장히 큰데요. 일단 먼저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거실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쪽에 보면은 몇 가지 가전제품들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건 이제 협의하에 이제 가, 어, 바로 쓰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치워드리기도 하니까요. 이 점은 좀 양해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 먼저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쪽 이제 소파 자리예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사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요. 훌륭한 길이감을 자랑하는데요. 창 같은 경우에도 거실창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상부에 보시게 되면은 약간의 이제 조명 정도는 이제 수리가 좀 필요하긴 하지만요. 굉장히 말끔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물천장 형식으로 이제 천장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티비 설치되어 있는데요. 티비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아니시면 밑에다 거실장 놓고 티비 올리셔도 됩니다. 자, 동일한 길이감을 자랑하는 이제 아트월이에요. 어, 그래서 더 큰 사이즈의 티비 설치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왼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스탠드형 에어컨 자리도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한번 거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렇게 네모 반듯하고 큰 개방감을 자랑하는 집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집 실평수로 한 스물다섯 평 가까이 되는 넓은 평수를 자랑해요. 자, 그럼 이번엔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이제 공간 분리가 확실한데요. 어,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도 상하부장 잘 되어 있는데요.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까지 이렇게 전부 합치게 되면요. 집기가 굉장히 많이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안쪽에서부터는 이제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 삼구형 가스레인지 되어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톤 상부장인데요. 자, 하부장도 보시면요, 어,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가지고 가족들끼리 식사하실 수 있는 자리인데요. 마찬가지로 상하부장 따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 간 식사할 수 있는 높이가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대형 냉장고가 있는데요. 이쪽에다가 이제 양날개 두 개라든지 아니면 비스포 냉장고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들어가게 되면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예요. 지금 붙박이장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붙박이장까지 합치게 되면 열네 자 가까이 되는 넓은 안방입니다. 그래서 창문도 굉장히 크고 넓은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향 세대여 가지고 두 개의 방이 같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요. 방 안에 있었을 때 따뜻한 채광을 어, 느끼실 수가 있고요. 먼저 이쪽 붙박이장 한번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태가 굉장히 훌륭해 가지고요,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대 놓는 자리가 딱 되어 있는데요. 창문 바로 밑에다 침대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서 있었던 자리 같은 경우에다가 어, 바로 이쪽에 화장대를 놓거나요, 아니시면은 이제 컴퓨터 책상 같은 거 놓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기 때문에요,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해요. 공간 배치의 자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바로 그럼 왼쪽에 있는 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이제 두 번째 방인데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자, 이쪽 방도 이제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같이 남향을 바라보는 창이고요. 안쪽 베란다 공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세탁기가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면은 이제 바로 쓰셔도 되지만요. 아니면 이제 치워드린다고 하니까 이 정도 감안해 주시고요. 위에 보면은 이렇게 빨래 걸 수 있는 이제 건조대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왼쪽에 이렇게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짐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고요. 자, 이쪽 방 이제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어, 드레스룸 겸용 침방이라든지 개인 서재 공간을 사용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은 딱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어, 오늘 보여드린 집 평수에 맞게요. 메인 욕실 상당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안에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자, 안쪽서부터 이제 해바라기 수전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양쪽 폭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샤워할 수 있는 동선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두 개의 코너 선반 이용하셔가지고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해요. 헤드 샤워기랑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는데요. 상태가 굉장히 청결하고 깔끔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면대랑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거울로 된 수납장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방 사이즈도 훌륭해서 자녀방 쓰기도 굉장히 좋고요. 어, 세 개의 방 전부 다 상태가 굉장히 훌륭해요. 약간의 부분 수리가 필요하긴 하지만요, 부분적인 수리만 하시면 신축급 부럽지 않은 멋진 컨디션을 자랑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간석 오거리에서 칠백 미터 떨어져 있는 역세권이고요. 재래시장 굉장히 가깝습니다. 무엇보다도 오피스텔이 아닌 주택등기로 되어 있고 실평수로 스물다섯 평 가까이 되는 넓은 평수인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